네.
어 어쩔 수 없이 뭐 제가 찍으러 했다가 하고 뭐 찍으시면 됩니다. 네. 자, 가시죠.
네, 가시죠.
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이거부터 해요.
뭐요?
이거 있잖아요. 그때 다 알려줬잖아. 벗어갖고. 차.
아, 아 좋아요.
네.
원해요? 형 기억나세요?
아,
난 기억 기억은 하고 있어요.
퇴근, 우리 퇴근 동작 있잖아요. 벗어서
벗어서
아, 이 마이크 있으니까 불편하네. 저 올리고 한 번씩 웃어야 돼요.
올리고 다시 웃어야 돼요.
씩 웃고 조금 세 발자국 갔다가
네. 네.
나가.
귀엽게 점프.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이해했어요.
좋아요. 아, 좋습니다.
다시 입어요?
네.
좋습니다.
빠밤 빰 빰. 네.
좋아요.
자, 오케이 갑시다. 자,
자,
자, 저희 퇴근하겠습니다.
퇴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시작.
보고 씩 세 발짝 둘,
하나,
셋.
점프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, 조심히 들어가세요.
바이바이요. 바이바이.